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 서동대로 7380 제일모빌 전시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차량은 포터예요. 포터. 제일모빌에서 봉고만 파는데 한정판으로 ar9 2018년도에 열대 한정 판매됐고 지금 18년식인데 22,000km 밖에 안 탔습니다. 이 얼마 전에 인산철 배터리도 업그레이드 했고요. 따끈따끈한 중고 매물입니다. 총 구매가는, 최초 구매가는 9천만 원가량 취득세 별도로 들어갔고요. 현재 판매가는 6,200만 원. 1톤 풀옵션이 진짜 잘 안 나오는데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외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22,000km고 썬팅 알루미늄 휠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와 후방 카메라, 고정식 아이나비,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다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2,000km, 그리고 에어컨도 고급형으로 적용되어 있네요. 블랙박스도 4채널 적용되어 있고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중고인데도 왔는데 손댈 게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12V 시가잭이랑 했고, 요게 대형 수납함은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외관 한번 보여주시면은 제가 수납함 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이 전체적으로 있고요. 이게 이제 유럽 캠핑카에서 가장 보편적인 디자인의 더블 침대에 외부 수납함 있고요. 추가 단열, 얘는 이제 추가 단열 이렇게 스폰지로 해놓으신 거예요. 썼으니까 여기 짐실 있고 외부 수전 있고 여기가 고정식 침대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트램사에 사다리 있고요. 그리고 툴레 자전거 캐리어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드 옷장 있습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얘는 낚싯대를 넣을 수 있게끔 인기가 엄청 좋았는데요. 낚싯대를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형 수납함 엄청 길이가 제 키보다도 더 길습니다. 거의 180 정도 나오는 대형 수납함.
되어 있고요. 외부 TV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죠. 수납함이 의외로 많습니다. 지금 청소 하나도 한 게 아니에요. 32인치 TV랑 벙커 침대에 실내 공간, 뭐 먼지 한 톨 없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그리고 데포트 냉장고 있고요. 온수 매트 추가하셨고요. 온수 매트 추가하셨고, 여기 고정식 변기 있고요. 뒤쪽에 샤워실이 꽤 넓어요. 템보도에서 샤워실 있고, 또 템보도로 해서 고정식 변기하고 샤워 커튼 없이 추가를 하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산철 배터리는 600A 추가하신 걸로 알고 있고요. 정확한 제원은 더보기에 올려드릴게요. 더보기에 올려드리고, 진짜 전자레인지 있고, 뭐 군더더기 없이 초특급 매물입니다. 초특급 매물. 딜라이브 장착되어 있고요. 12V 인버터, 외부 스피커 아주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습니다. 2018년 연식은 중요하지 않고요. 캠핑카는 어떻게 관리되어 있는지가 중요한데요. 진짜 엄청 관리가 꼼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그 아시의 에비뉴 구입하시면서 나온 거고요. 여기 배터리 매니저 100% 하는데 600A 인산철 배터리를 업그레이드 한 지 1년도 안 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을 보시려면 010-9325-0966으로 전화하시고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 서동대로 7380으로 오시면 됩니다. 6,200만원, 최초 구매가 9,000, 3,000 정도 할인된 금액이니까요. 빠른 판매 예상됩니다. 에어컨은 벨에어 루프 에어컨 맥스팬 장착되어 있고 대형 환기창이 2개 있어서 굉장히 유럽형 캠핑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